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의 직장인입니다. 집은 서울이고 가족들도 모두 서울에 살고 있고 저만 혼자 지방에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말 부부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금요일 일을 마치고 한밤중에 서울로 올라가는 버스를 타고 있었어요. 피곤하기도 하고 일 마치고 서울까지 운전은 절대 못하겠더라고요. 심야 우등버스를 타는 것도 돈이 절약되고 편하게 갈 수 있어서 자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버스를 타면 항상 뒷자리에 앉는 걸 좋아해요. 조용하고 사람이 없어서 혼자 뒷자리에 앉아서 편하게 자면서 갑니다. 그날도 맨 뒷자리로 표를 끊고 버스에 타서 앉아 있었는데 제 옆에 갑자기 까만 원피스를 입은 미인이 앉더라고요. 심야 버스였기 때문에 사람도 별로 없었고 뒷자리 쪽엔 빈자리도 많은데 왜 굳이 제 옆에 붙어 앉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좌석을 그렇게 배정받았다면 할 말은 없었지만 편하게 가는 건 글렀다 싶었죠. 버스가 출발하고 주변이 어두워지니까 별로 할 일도 없었고 혼자 핸드폰을 보고 있다가 꾸벅꾸벅 졸기 시작했어요. 월요일부터 일주일 내내 일을 해서 피곤한 몸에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한참을 졸면서 잘 가고 있었는데 뭔가 옆에서 자꾸 거슬리게 하는 느낌이 들어서 잠에서 깨고 말았습니다. 옆자리 여자가 잠을 자면서 자꾸 꿈틀대는데 은근히 한 번씩 툭툭 치면서 걸리적거리더라고요. 아무리 예쁜 여자라지만 피곤해 죽겠는데 잠도 못 자게 방해하니까 솔직히 짜증이 나더라고요.
제가 다른 빈자리로 옮기려고 해도 통로 쪽을 막고 있어서 나갈 수도 없었고, 자는 여자를 깨워서 주의를 주려고 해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 뒤로 잠이 들만 하면 저를 건드리고 잠들만 하면 또 툭툭 쳐서 화가 나더라고요. 잠버릇이 고약해도 정도가 있지 옆에 앉아서 자꾸 건드리면 어쩌란 말인가 싶었어요. 자꾸 그런 일이 반복되니까 잠도 다 깨어버려서 그냥 핸드폰이나 하고 있으려고 했어요. 태어나서 이렇게 고약한 잠버릇은 처음이다 하면서 툴툴거리고 있었는데 옆에 아가씨가 뭔가 잠을 안 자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숨소리도 그렇고 뭔가 잠을 자면 사람이 편안하게 축 늘어져야 하는데 왠지 뻣뻣하게 힘도 들어가 있고 뭔가 이상했어요. 그래서 옆자리 여자를 가만히 구경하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이쁘긴 또 예쁘더라고요. 머릿결이 좋은 까만 생머리에 날씬하지만 나올 곳은 확실하게 나와 있고 노출이 살짝 있는 검은 원피스도 너무나 잘 어울렸어요. 옆자리 여자를 계속 훔쳐보면서 이렇게 예쁜 여자인데 왜 상태가 별로 안 좋을까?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일부러 조용히 쳐다보고 있었더니 삼 분쯤 지났을 때 그녀도 슬며시 눈을 뜨더라고요. 역시나 잠을 자고 있는 게 아니라 자는 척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치고 깜짝 놀라서 다시 자는 척을 하는데 뭐 이미 늦었었죠. 다른 사람들은 다 자고 있었고 조용한 버스 안이라 큰 소리는 낼 수 없었어요. 결국 그녀의 귀에다 대고 귓속말로 왜 자는 척하면서 사람을 괴롭혀요? 라고 물었더니 아무 대답도 안 하고 크크거리면서 웃기만 하더라고요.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싶어서 다시 고개를 돌리려는데 그녀가 제게 말을 걸어왔어요.
어디 가느냐, 어디 사느냐 이런 간단한 이야기부터 자기 심심한데 서울까지 올라가는데 말동무가 되어달라면서 끊임없이 떠들더라고요. 저는 사실 모처럼 젊은 여자가 말을 걸어줘서 기분은 참 좋았는데 그 상황이 너무나도 이상했기 때문에 그 여자에게 쉽게 마음은 열지 못했어요. 무슨 다단계나 도를 아십니까? 같은 그런 사람인 줄 알았죠. 한밤에 심야버스에서 갑자기 엄청난 미녀가 제 옆에 앉아서 잠도 못 자게 장난치고 대화를 먼저 건다면 누구라도 의심스러운 상황 아니겠어요? 제가 잘생긴 것도 아니고 그냥 삼십 대가 다 끝나가는 유부남 직장인일 뿐인데 그래도 모처럼 젊은 아가씨랑 이야기하는 게 싫진 않았습니다. 한참 동안 이야기하면서 가는데 옆 사람들이 다들 잠을 자고 있어서 서로 귓속말로 이야기하다 보니 은근슬쩍 터치도 하게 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그녀에게 말을 하기 위해서 가까이 가면 은은하게 나는 향수 냄새와 그녀의 살 냄새도 좋았고요. 예쁜 여자는 냄새도 예쁘구나 싶었어요. 저보고 갑자기 결혼했냐고 묻길래 그렇다고 대답했더니 자기는 유부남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게 나를 꼬시는 건가? 아니면 다른 꿍꿍이가 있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결국 제가 먼저 지금 나한테 왜 이러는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가씨가 자기 가방에서 버스 티켓을 꺼내서 보여주면서 사실 여기 제 자리도 아니었어요. 아까 아저씨 보고 친해지고 싶어서 옆에 앉아 있었어요. 라고 말하는데 심장이 터질 듯이 쿵쿵거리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유부남이라 애인을 할 수는 없고 자기가 첫눈에 반했으니까 버스가 도착해서 내릴 때까지는 애인을 해달라고 하길래 뭐 이런 여자가 다 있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워낙 이쁘기도 하고 볼수록 성격도 좋고 매력이 있어서 이대로 포기하고 다른 자리로 가라고 하면 아쉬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겠다 하는 심정으로 애인하자고 했습니다. 어차피 이 버스 도착하기 전까지 애인이라면 나중에 큰 문제 생길 일도 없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애인하자고 하고 애인끼리 뭘 해야 하냐고 물었더니 바로 제 손을 잡고 깍지부터 끼더라고요. 애인끼리는 원래 손잡고 있는 거예요. 라고 말하면서 제 어깨에 머리도 기대고 있었어요. 샴푸 냄새도 좋고 기분이 점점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손잡은 다음에는 뭘 해야 하냐고 또 물어봤어요. 이번에는 제게 팔짱을 끼더라고요. 요즘 날이 더워서 저도 반팔을 입고 있었고 그녀도 얇은 원피스를 입고 있었기 때문에 팔짱을 꼈더니 맨살이 닿아서 곤란했습니다. 제 얼굴까지 빨개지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안 그래도 주말 부부하면서 평소에 혼자 외롭게 지내는데 갑자기 다가와서 스킨십을 해대는 여자에게 정신없이 빠져들어갔어요. 저도 이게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제 자신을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이왕 여기까지 온 거 갈 때까지 가보자는 마음이었어요. 팔짱 다음에는 뭘 해야 할지 뻔한 상황이었어요. 그녀도 뭔가 기대하는 얼굴 표정으로 저를 올려다보고 있었고 이제 와서 빼는 건 남자답지 못한 일이었죠. 바로 그녀가 원하는 대로 입술에 키스를 해주었고 그녀도 기다렸다는 듯이 눈을 감고 저를 맞이했습니다. 정말 얼마 만에 키스를 하는 건지 너무 좋더라고요. 버스가 아니었다면 다른 진도도 더 나갔을 텐데 주변 사람들이 깰까봐 키스 이상으론 뭔가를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버스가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한 삼십 분은 넘게 키스를 한 것 같아요. 연애 시절 이후로 그렇게 오랫동안 키스한 적은 없었습니다. 버스가 터미널에 도착하고 내려야 하는데 번호를 물어볼까 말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사실 이대로 보내기엔 너무 아까운 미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약간 정신 상태도 이상한 것 같았고 여기서 끝내지 않으면 나중에 가족한테 들킨다거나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많이 망설여졌어요. 제가 계속 우물쭈물하고 있으니까 그녀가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버스가 도착했으니 애인놀이는 여기서 끝이네요 라고 말하고는 그대로 버스에서 내려서 가버렸습니다. 방금 전까지 제게 달려들고 키스를 더 해달라고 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고 정말 쿨하게 일어나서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 걸 보면서 역시나 정상은 아니구나 싶었어요. 그 뒤로는 매주 타는 심야버스에서 단 한 번도 그녀와 마주친 적은 없습니다. 뭐 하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너무 예쁘고 키스도 짜릿하고 좋아서 한 번쯤은 다시 만나고 싶은데 연락처도 모르고 만날 수가 없네요.